아산의 한 시골 마을에 활동가 서너 명이 찾아왔습니다. 올해 88살의 최재선 할머니를 만나기 위해서입니다.
제가 여기 시집 온 지가 한 4, 5, 6, 45, 6년 됐는데 이 동네에서 수유하시는 아주머니가 계셔서 그 사연도 들어보고 얘기도 하고 할 겸 해서 그냥 여기로 찾아왔어요.
최 할머니는 29 젊은 나이에 암 선고를 받고 본인이 입을 수의를 직접 지었습니다. 다행히 이 수의는 아직까지 쓸 일이 없었고 이후 동네 이웃들에게 몇 푼의 품삯을 받고 수의를 짓기 시작했습니다.
이게 이렇게 해서
활동가들은 최 할머니가 수의를 짓게 된 계기와 어디서도 쉽게 들을 수 없는 마을의 역사를 꼼꼼히 기록합니다.
그렇지.
네, 매듭 지으면 안 되고 이게 뒤로 가서도 안 되고 네.
그리고 이게 노인네들은 그걸 알기 때문에 매듭 짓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자방이다 하면 안 된다.
네.
그래서 처음에 손으로 해줬어 내가. 손으로 해줬는데 손으로 꼬매려면 낙을 꼬매.
활동가들은 도고지역 30여 개 마을을 직접 발로 뛰어다니며 주민들의 숨은 이야기를 찾아내고 이를 지역의 자원으로 재탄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자신이 키운 콩으로 두부를 만드는 이 마을 두부명인 양태경 할머니도 오늘의 주인공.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삶도, 쓸모가 없어진 폐가도, 구전으로 내려오는 이야기도 이들을 만나는 순간 보물이 됩니다.
정말 보람된 것 같아요. 모든 걸 모르고 지냈던 거를 알고 지금 다 알면서 이 집, 이 할머니뿐 아니라 메주 만드는 사람, 술 잘 담그는 사람 이런 사람들 찾아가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새 삶을 사는 것 같아요.
협동조합은 이렇게 모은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조만간 해당 어르신들이 참여하는 마을 학교도 운영할 계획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송용완입니다.